예. 동지 법문을 시작하겠습니다. 다 같이 합장하시고요. 부분수허대 주조모 근행하고 자제해태하며 지중행차에 부득 잠난하며 잔패주권어대 수송문관이언정 부득단수음성하며 부득원곡 부조하며 청경조난나대 부득반연이경이여다수지 자신해장이유예 산내하고 수지 이참사참무로 가이소재하며 심관능내소래가 개종진성영리하며 심신감몽이 불어하야 영양상종하리라 나 무아임에 다고. 네, 손 내리시고요. 지금 이제 오늘부터는 기도하는 자세에서요. 여러분들이 이 동지 입제 기도지만 입제와 회향을 잘 지키는 게 기도 공덕을 최고로 잘 받는 것이요. 그러니까 시작하는 거 빠지고 마치는 거 빠지면 기도 효과가 반도 없어요. 안 해도 돼. 예. 아, 좀 썰렁하면 어때 또, 까지가. 그래서 기도의 법칙, 시작과 끝을 명심해라. 꼭 지키도록 해라. 그거. 그 다음에 이제 기도하는 마음 자세를 지금 할 거예요. 그러니까 부분수호대 수조 모근행하고라고 하는 것은, 이게 분수라고 하는 것은, 분이라고 하는 것은 향을 사른다는 뜻이요. 분수가 저게. 그래서 부처님께 향을 더 올리고 나서 수조모근행이라 했어요. 이게 아침 조자에 점을 못 자야.
그러니까 아침 저녁으로 근행 아주 부지런히 한다 이거예요. 부지런. 이게 부지런히 한다. 근행. 그러니까 지금 저 동안거 백일기도 한다 또는 이거 저기 동지기도 일주일 한다 그러면 시작과 끝을 끝날 때까지 조모근행이야. 이 조자는 아침 이 새벽 조자요. 이게 모자는 저물 모자야. 한자가. 그러니까 조속으로 틈나는 대로 자기가 시간을 정해서 하루도 빼먹지 말고 해야 된다는 것이 원칙이에요. 이게 세 번. 첫째, 입재와 회향을 꼭 지킬 것. 두 번째, 하루도 빼먹지 말 것. 적어놔세요. 그러니까 그러면 요 앞에 그 부분수라고 하는 건 이 닦을 숫자, 수행할다 할 숫자라고 써졌잖아요. 요게 아주 그 기도의 핵심이야. 그러니까 수행을 하든 무엇을 하든 이 숫자가 닦을 숫자거든. 저 숫자가 뭐냐면 지금 이제 기도한다 그러면은 수양한다 요 생각으로 해야 된다는 요게 아주 아주 이게 중요한 말이야. 그래서 기도의 자세는 여기에서 승부는 다 끝난 거야. 이게 핵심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기도한다 그러면 뭐 저 초하루 때 그냥 이름만 턱 올리고 한 달에 한 번 오고 뭐 초하루 때 한 번 참석하고 뭐 1년에 초파일 때 백중 때나 몇 번 참석하면 기도 다 한 거지 우리 집안 잘 되겠지 이래 생각하는 사람들은 몰라도 한참 모르는 거야. 핵심이 저기 있잖아. 부분소화대에서 대저향을 사르고 마음을 닦을 때는 어떻게 하냐. 닦는다라는 단어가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절에 와서 이 기도하는 것은 내가 수양하고 진실하게 내가 100일 동안이나 그 21일 동안에 다 일주일이라도 아주 근행이야. 또 이것도 참 아주 그냥 핵심적인 말이야. 근행, 부지런할 근자, 행할 행자. 게을러가지고 하루도 빼먹으면 효과가 확 줄어버려 그냥. 정직하게 해야 된다. 이게 기도의 법칙이에요. 그래서 저런 단어 하나가 제가 기본 기도법을 만드는데 밑거름이 된 거예요, 사실은. 예. 그래서 이게 지금 제가 여러분들한테 나눠준 기본 기도법이 지금 여러분 염불책 뒤에 보면 다 나오죠. 예. 그래서 한번 하루에 시작할 때 천수경 하시고 천수경 다라이를 먼저 하셔야 돼. 그 다음에 108배 하고 정근하고 독경 사경하고 그리고 이제 자기 소원을 저기다 얹는 거예요.
스님 그런데요, 저걸 왜 합니까? 라고 하면요, 천수경은 가족 성공 발원문을 만드셔야 돼요. 천수경 하는 동안에 그 다음에 자기 성공, 자기 인생 성공을 꿈을, 목표를 정해야 돼요. 천수경 하는 동안에 우리 남편은 무엇을 원하고 뭐가 될 것이고 내 자식들은 무엇이 될 것이고 나는 무엇이 될 것인가, 이 분명하게 제일 처음에 부처님께 사실을 소통을 해야 돼요. 거짓말하지 말고 아무 생각하지 않는다 했으면 그것도 말이 안 되는 것이고, 여기 보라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 기도법을 안내를 해드리는 것은 이거예요. 바로 1번, 여기서 여기는 5가지 기도의 기술이라고 나온 것은 요거는 저 위에서 밑에까지 하면서 요거는 따로 돌아가는 거예요. 자기 혼 속에서. 그러니까 목표 선택 좀 나와 있잖아요. 메모지로 적어놓고 하라고. 그래서 우리는 다른 절하고 다르게 부처님 그 탁자에다가 소원지를 반드시 써놓고 기도를 도전하잖아요. 그래서 그런 거예요. 저기 지금 신중단에 맞는 소원을 적어놓고, 관세음보살 부처님 앞에는 맞는 소원, 지장보살 앞에는 조상님 올려놓고 소원을 반드시 적으라는 이유가 1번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그 다음에 2번이 뭐냐, 소통이에요. 이게 소통. 2번의 기술적인 것은 소통, 대화, 기도법이. 이거 원리를 알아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 멍청이같이 기도할 게 아니라 관세음보살 하면서 부처님 내 남편은 우찌 속을 새기고 술 좀 끊을 수 없습니까? 어떻게 하면 끊을 수 있을까요? 하고 나마미타불 관세음보살 나마미타불 관세음보살 하면 탁 하고 아이디어가 떠오르는 거야. 어떻게 할까요? 라고 부처님의 숙제를 던져줘야 부처님이 가르쳐줄 거 아니에요. 근데 이제 맨정신으로는 안 가르쳐주고 내가 일념 상태가 딱 떴을 때 부처님이 그냥 아이디어를 탁 나한테 준단 말이에요. 내 자식이 말이야 취직만 하면 톡 티나고 취직만 하면 톡 티나고 이놈이 재주는 있고 능력은 있는 것 같은데 어째 적응을 못하고 튀어나옵니까? 부처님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하면서 관세음보살 나마미타 나도 몰라 남모라 단나다라 너도 몰라 나모라 단나다라 이렇게 하면서 하다 보면 탁 하고 아이디어를 주신단 말이에요. 그것이 뭐냐? 바로 이거다. 3번 지혜.
지혜가 속에서 탁 떠올라. 그래서 기도는 죽어 있는 것이 아니라 기도는 바로 부처님하고 대화해서 내가 지혜로운 판단을 얻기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지, 무슨 놈하고 막무가내로 무조건 무조건이야 하니까 무조건 사랑해? 무조건은 그럴 때가 따로 있는 것이지. 그래서 요렇게 해야 된다. 그래서 이제 제가 오늘은 그래서 원래는 삼재 기도에 대해서 말해주세요. 시계를 나보고 시계 보고 얘기하라던데, 아이고 무서워라. 얼른 너무 오래 하면 또 나 또 바가지 듣는단 말이요. 그래서 얼른 진도 나가야 된다. 자체 해태하며, 그래서 해태라고 하는 것은 이거 게으를 해태야. 게으르다 이 말이야. 그러니까 그 열심히 기도하지만은 기도하다가 그냥 자고, 기도를 열심히 안 하니까 졸리지. 기도를 열심히 하면 졸리지 않아요. 그래서 이제 제가 저런 어떤 기본기도법 만든 것이 무엇으로 만들었느냐 하면은 여기에 근거해서 만든 거예요. 이 책을 보고 내가 연구를 해가지고 저 기도법을 만든 건데, 게으르지 마라. 이게 꾸짖을 책이에요. 스스로 게으르면은 에이 정신 차리자 이렇게 하라는 거예요. 지중행차에 그랬어요. 행차한다 그러죠. 행차 어디 돌아다닐 적에 어디 다닐 적에 이 알지자는 제일 나중에 하면 돼. 부득 잡난하게 하지 말며 그랬어요. 부득하지 말라 이렇게 해서 부득 하지 마라. 뭐 그냥 방정막으로 다니지 마라. 기도는 백일기도 정했으면은 일주일 동지기도 했으면 그 기간 동안은 쓸데없이 나대지 말고 번다스럽게 하지 마라. 찬폐 축원하되 그랬어요. 이게 찬폐라고 하는 것은 찬탄할 찬자에다가 노래패니까 뭐예요? 부처님께 염불한다는 거예요. 염불하고 축원이라고 하는 것은 내 집안 식구를 축원하는 거 아니에요. 요거 축원. 그러니까 염불하면서 내 축원을 하는 것이 어떻게 하느냐 하면은 수송문관이연정 읽을송자죠. 어마야.
관의, 그래서 글을 읽을 때 내용을 깊숙이 생각하면서 연구를 해야 된다. 그래서 일심으로 말이야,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 일부는 내 집안일에 대해서 부처님께 착실하게 보고하고, 그 다음부터는 한 생각으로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화엄성중 화엄성중 생각을 모아놓으면 요게 이제 내 재산이야. 재산. 그래서 어저께 부득 하지 마라. 단수 음성 따를 숫자야. 하지 마라. 이게 동사죠. 부정동사. 뭐예요? 소리만 따라서 하지 마라. 소리만. 예. 부득 운곡 부조하며, 운곡이라고 하는 것은 하지 마라 이죠. 그 곡조를 틀리게 하지 마라 그런 뜻이에요. 그리고 첨경이라고 하는 것은 부처님을 볼 첨자야. 존경스럽게 부처님 얼굴을 더 하고 보면서 존안 부처님의 얼굴이에요. 보면서 부득 반연 이경이여다. 부득하지 마라. 반연 이경, 다른 생각이 인연을 짓지 마라. 이렇게 해석이 돼. 해석이 밑에서 차고 올라가요. 다른 생각을 일으키지 말고 오직 지금 기도하는 데 집중을 하도록 해라. 저게 기도의 원칙이에요. 기도의 규칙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 기본 기도법은 사실상은 5장 6부의 약처방과 비슷해요. 자, 봅시다. 천수경 하면서 대승 발원문도 되지만은 가족 발언, 보현보살 10대 발원문이 돼요. 그 다음에 당신은 업장 소멸하기 위해서는 예배를 하라는 것이고요. 다라니는 삼재 소멸, 액살 소멸, 마장 퇴치, 장애 제거. 정근 관세음보살, 지장보살 하는 것은 후원자 공덕. 사경 독경은 이것은 지혜 공덕.
자, 선행공덕도 밑에 나오는데, 자, 저기서 여러분들이 가져갈 수 있는 게 뭐냐? 첫째, 내 소원 성취의 목표가 되고요. 두 번째, 내 가족의 업장 소멸돼야 되고요. 세 번째, 나의 마장이나 삼재 소멸해야 되고요. 예, 관세음보살 누가 나를 도와줘야 되고요. 다섯 번째, 둘, 넷, 다섯 번째는 지혜가 있게 인생 판단해야 되고요. 자, 이 중에서 나는 필요 없는 부분이 있으면 말하세요. 나는 목표 필요 없어. 나 업장 소멸 필요 없어. 빼, 이거 그러면. 나는 마장이나 장애 제거 삼재 소멸 필요 없어. 이거 빼버려. 나는 후원해주는, 나를 도와주는 관세음보살, 지장보살, 부처님이 필요 없어. 빼. 어떤 거 뺄 거예요? 자, 손 들어보시오. 업장 소멸 필요 없는 분. 자, 그러면 저 마장, 장난, 삼재 소멸 필요 없는 사람. 그러면 저 부분을 빼도 돼. 나는 업장 소멸 할 게 없어. 나는 너무 깨끗해. 내 남편도 내 자식도 죄진 게 별로 없으니까 나는 그냥 승승장구야. 그러면 저 부분 염불을 쏙 빼버려. 안 해도 돼. 그럼 나한테 들고 와서 스님 이거 다 해야 돼요 말아야 돼요. 와, 무지 많네 이러고. 무지 많기는. 저게 우리 가정사에 필요한 것만 싹 뽑아놓은 것 뿐이야 내가 지금. 하다 보니까 저 중에 하나도 빼먹으면 안 되겠더라 이거예요. 그래서 스님 많아요 하는 사람은 초보자들이야. 여러분 이제 숙달되면요, 요거 한 시간이면 땡 쳐요. 그냥 아주 그냥 능숙하게. 천수경 이까지 건 무슨 뭐 10분이면 땡이죠. 108배 이거 10분이면 땡이지. 다라니 이거 뭐 21번 10분이면 땡이지. 뭐 정근 10분, 사경 독경 10분, 딱 60분 1시간이네. 이제 숙달이 안 된 사람은 양을 줄이면 돼. 그래서 절에 오는 신도들한테 막 천도제 해서 재수 좋게 한다 이렇게 가르쳐주면 이런 사람은 무당이 하는 짓이고, 절에 오면 이렇게 가르쳐줘야 돼. 내가 어떻게 열심히 해서 내 가족의 운과 공덕을 잘 반듯하게 밀어줄 것인지를 이걸 배워야 절에 다니는 것이지, 천도제나 하고 무슨 이런 것만 절에 하고 다니면 배우지 않고 절에 30년 100년 다녀봐야 잘못 다니는 것이다. 정법으로.
자, 뺄 거 뭐 있어요? 또 이 중에? 지혜가 필요 없는 사람 사경 독경하지 마. 그렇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기도할 때 여기에 적어진 것이 뭐냐 하면 바로 이거잖아요. 수지 자신 제장이 유여 산내하고 수지 이창사창으로 가히 소재하며. 여기 보세요. 자신의 죄업이 산과 같고 바다와 같은 줄 알아서, 알지자가 여기까지 가요. 알아서 이창 사창으로 소재시켜버려라. 이게 삼재소멸이, 이게 삼재소멸이. 별건 줄 알아요? 그러니까 내가 이것에 대해서 근거를 찾아가지고 가만히 살펴보니까 참회 공덕이라는 게 뭐가 있느냐라고 근거 자료를 가만히 찾아봤다. 뭐라고 나오느냐 하면 이렇게 나온다. 참회라는 것은 범어로 까싸마라고 한다. 그래서 용서를 빈다라고. 첫째. 그래서 여러분들이 업장 소멸하려고 하면은 나 때문에 죽은 소나 돼지나 닭이나 기타 생선들 죄송합니다 하고 직접 용서를 빌어라 하는 거예요. 그 이제 어떤 보살이 스님, 멸치는 좀 먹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또 스님, 아이고, 그래도 그 고기 먹다가 안 먹으니까 배가 고파 죽겠어요. 밥만 먹고 못 살겠어요. 계란은 먹어도 되죠. 소세지는 먹어도 되죠. 돼요, 안 돼요? 그 식구들은 먹어 어쩔 수 없어요. 그러나 기도하는 여러분은 그 순간은 좀 참아야 돼요. 죄송하지만 용서를 빌고, 두 번째, 뉘우쳐야 돼요. 이게 공식이에요, 공식. 참회는 저 과정이 빠졌다. 이 사람 뭘 지금 잘못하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내 남편의 업장이 두꺼우면 마장이 많아. 자식들이 뭐 하는 데에 장애가 많아. 그건 뭐요? 업장이 많다라고 생각하면 정답이야. 그래서 삼재소멸을 어떻게 해야 돼? 저렇게 해야 된다.
뉘우쳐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요즘 애들 말이야, 막 사람을 이렇게 막 두들겨 패고 죽여놓고 애들이 경찰서 와서 진술서 봤는데 애들이 잘못한 줄을 모른대. 자식 지가 힘없으니까 나한테 맞았지 이렇게인데. 그게 뭐요? 욕에 빠진 거예요. 용서하세요라고 하면서도 뉘우치지를 않는데 애들이. 그래서 초기 불교에서는 살도운망주를 하면은 용서가 안 돼요. 원래는 저거는 축출이야. 그러나 대승불교 앞에 오면은 기도해서 벗은 방법이 있고, 사중죄를 제외한 무거운 것이 아닌 것은 참회하면은 용서가 돼요. 예, 이 두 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사법률에는 스스로 계를 범한 줄 알고 참회를 하면 용서가 돼요. 예, 십속률에서는 죄가 있거든 마음을 다시 뉘우쳐서 다시는 범하는 일이 없어야 된다. 경전의 근거에서는 이렇게 나와. 근데 이렇게 놔두면 만고의 재미가 없어. 그래서 내가 만들어 놓은 것은 2종, 3종, 3품, 5종 법 참회가 있는데 요것이요. 요거 1단계, 2단계, 3단계, 4단계 요걸 해야 진정으로 업장 소멸이 돼요. 근데 요거 1단계에서 4단계 요거 다 가르쳐 주려면 머리 아프지? 책에는 저렇게 써져 있어요. 사참, 이참 두 가지만 적혀 있어요. 자, 오늘은 저 두 개만 듣고 여러분들이 어떻게 하면 업장 소멸이 잘 되겠는가 조금만 듣고 마치자고. 첫째, 사참이라고 하는 것은 이를 따라 분별하여서 참회를 직접 해야 된다. 그래서 몸으로는 부처님의 염불을 외우고 마음으로는 지극정성으로 지은 바 죄업을 참회하는 것을 직접 하는 것을 사참이라고 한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혹여 자식이 밖에 나가서 남에게 피해주고 사고치고 남편이 남에게 피해주고 상처주고 손해를 끼쳤으면 혹여나 부처님 제가 대신 참회합니다라고 하는 것이 사참이야. 지극히 우리 남편이 자식이 나가서 사고치고 남한테 피해주고 상처주고 참회합니다. 그놈의 성질 까칠한 거 좀 고쳐주십시오. 그러고 기도해 줘야 돼. 이제 여러분들은 안 그럴지 모르지만 여러분 신랑들은 영감들은 가끔 까칠한 분이 있어. 근데 까칠한 분들은 보편적으로 입이 조금 세. 그래가지고 그냥 남한테 상처를 잘 줄 수가 있어. 본심은 그게 아닌 줄 아는데 사람이라 어쩔 수 없어요. 두 번째, 이참. 이참이라고 하는 것은 법의 이치에 맞게 관찰해서 참회를 얻는 것이요. 무슨 말이냐? 예를 들면 사람은 누구나 사위 며느리 보잖아. 그 이제 며느리가 딱 들어와서 밥을 했는데 3층 밥을 했어요. 그러니까 그걸 밥을 떠먹는 시어머니 뭐라 하냐면, 야야, 너는 어째 처자를 만나도 밥도 못하는 멍충이를 얻어갖고 왔냐, 이렇게 얘기했다. 그러니까 시아버지 옆에 있다가, 에이가 어디서 놀다 먹은 년이 왔나, 밥도 못하네 이래. 그러니까 듣는 며느리 어쩌다 실수로 늦잠 자서 3층 밥을 했기로서니 시아버지 시어머니 그렇게 말하는 것을 보고 뭐라 하느냐, 이 참을 해야 된다. 그게 무슨 말이냐면 이치적으로 가만히 생각해서 너무 떨을 내가 우리가 데리고 와서 같이 사는데 쟤가 우리를 위해서 고생하니까 어떻게 해요? 이치적으로 참회를 해야 되는 거 어떻게 하냐면, 야야, 너 어저께 바빠서 늦잠 자고 아침에 3층 밥을 하게 된 것은 다 내가 잘못했다. 내가 도와줄 것은 나는 놀고 있는데 내가 너 바쁠 때 내가 가끔 밥을 해줘야 되는데 네가 그냥 밥하다 졸아가지고 3층 밥을 만들었구나. 시어머니가 요렇게 말을.
이치적으로 입장 바꿔서 며느리가 어저께 일하고 늦게 가서 밥을 이렇게 했구나 하고 이해를 해주고 이치적으로 따져가지고 좋은 말을 해줘야 된다는 거예요. 시아버지는 있다가 아이고 야야 너는 들어가라 내가 좀 도와줄구나 이렇게 말을 했어야 된다는 거예요. 이치적으로 따져서 상대 입장에서 너무 딸을 데려다 고생시켰구나 하고 오히려 미안해 해야 되는데 거꾸로 어디서 놀아먹던 밥도 못하는 년을 데리고 왔냐 너는. 그리고 시아버지 시어머니가 이렇게 이치에 맞지 않는 소리를 하면 된다 안 된다? 그거에 바로 사참은 실질적으로 이렇게 참회하고 이참은 실질적으로 이렇게 생각을 바꿔야 돼. 자기야. 이게 참회야. 그래야 삼재소멸이 돼. <clears throat> 빨리 끝내라고 눈치 주니까 이제 요렇게 해서 두 가지로 여러분 이번 동지기도 삼재소멸을 반드시 성공하도록. 아시겠어요? 기도하면서 이치적으로 따져서 애들도 남편도 밖에 나가서 행동을 잘해야 돼. 말도 잘하고. 여러분도 마찬가지. <clears throat> 자, 이상으로 여러분 그 동지입제 법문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성불하십시오. 빨리.